더 맛있다 이거.
남자들의 favorite인 것 같아요.
혹시 배부른데 일부러 먹는 척 하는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저도 좋아해가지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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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습니다.
어, 자기야 좀 떼어봐. 음. <laughs> 엄청 크네.
반판 세트이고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이렇게 많이 제일 많이 찍어요.
예, 이거 볼펜과 비교되는 거 봐. 얘는 십팔 인치 반 정도.
십팔 인치에서 반판이 예, 반 정도가 되는 건데, 어, 저희 불고기라는 이제 시그니처.
이거 무슨 피자야? 이거 맛있겠는데? 이게 불고기고 시그니처.
시그니처 기본적인 조각 피자 오천 원에서 육천 원대. 저희는 일 인에서 피자도 안 시켜도 되고 맥주만 마셔도 무조건 다 받아드리고 있어요.
아, 아 여기서 서비스로 누구한테 주나?
사실은 스파게티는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예, 서비스로 이렇게 드리고 있어가지고.
여성분들이 좋아하겠다.
<clears throat> 먹태 가장 어, 이 집 먹태는 에딩거라는 이제 독일 맥주.
이 집 먹태는 뭐 좀 달라요? 이 맥주는? 에딩거. 좋은데? 우리 동네도 만들어주세요. 잘 될 것 같아 진짜로.
보시면 저희 시그니처
자, 이게 시그니 시그니처.
가장 인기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고, 예.
맛있다.
그리고 요거를 섞어서 손님들이 알려준, 예, 올려 먹는 게 가장, 예, 그래서
올려 먹는다? 나도 알아. 나 아기자기한 거 좋아해요.
예, 옥수수까지 올려 먹으면 예, 이거는 진짜
아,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왜냐면 저는 마요네즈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완전히 너무 맛있게 먹지. 음, 맛있다.
감사합니다.
음.
<laughs>
자, 나 이거 우리 사무실 동네에 있으면 맨날 고기만 먹을 수 없으니까, 맨날 회만 먹을 수 없으니까 너무 좋다 이거.
음, 그쵸. 에딩거는 진짜 저는 너무 좋은 맥주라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 저희가 가장 레코드 맥주라고 시그니처 맥주인데 여기에 레몬 시럽이 들어가서 하는데 가장,
와, 행복해. 와. 응? 여기서 그냥 레몬 시럽만 들어가는 거예요?
예, 사실은 가장 핫하게 에딩거에서 레몬 시럽 들으면 진짜 맛있고, 그 부분이 외국에서 라들러라는 맥주가 있어요. 근데 지금 한국에는 못 드리고 있어서 제가 에딩거 회사에서 같이 저희가 독일을 보내줬었어요.
아,
그래서 에딩거 그 라들러에 대한 빠져가지고 라들러 좀 드릴 수 없나 했는데, 예, 그래서 레몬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이거 팔천구백 원이에요.
맛있어. 뭐 이건 얼마예요? 야, 이거 여자분들 되게 좋아하겠는데?
이게 제일 지금 제일 핫하게 제일 잘 나가요, 사실.
야, 이 집 괜찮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맛있다 이거.
감사합니다.
여기에 좋은 점은 일 차로도 오지만 이 차, 삼 차로도 너무 좋다 여기.
그렇죠. 예. 다양하게 드실 수 있게 만들어 놨고 있기 때문에.
음. 수다가 취미시니까 계속 얘기해요. 나 이거 먹고 있을게.
예. 그리고, 그리고 꼭 스파게티를 한번 드셔보시면 게, 혹시 포크 좀,
걱정하지 마요. 나 다 먹을 수 있어.
이게 너무 맛있습니다.
음. 아, 이거 불고기 맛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도미는 알았어 자기야 먹을게. 약간 좀 다정, 다정한 면이 있어?
<laughs> 어, 나중에 한번 조금 있습니다.
다정다감해?